안녕하십니까, 공실박스입니다. 오늘 촬영할 영상은 제가 외부에 나와 있는데요. 자, 구독자 200만을 보유한 진용진 씨를 만나러 왔는데, 진용진 씨 사무실은 어떻게 운영이 되는지, 그리고 어떤 규모인지, 그리고 이제 젊은 구독자분들이 궁금해 할 만한 그런 인터뷰 내용을 가지고 인터뷰를 하러 왔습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용진 씨가 키우는 땡구네요.
네.
사무실이 25평 정도 되나요?
그렇죠. 한 25평 정도 되고 공간 활용을 잘 못하고 있긴 합니다.
네. 아, 여긴 이제 같이 일하시는 분들이 야식을 해먹는 곳이군요.
거의 안 해먹어요. 그냥 진용진의 요리교실이라고 제가 옛날부터 해보고 싶었던 컨텐츠 할 때 가끔 여기서 진행하고요.
네. 네. 지금 하시는 컨텐츠도 꽤 많잖아요.
네, 근데 옛날에 유튜브 감성을 한번 해보고 싶어갖고 그때 엄청 못해요.
아, 요리 잘하세요?
못하는 게 포인트예요.
아, 주변의 지인들이나 이제 용진 씨 채널의 댓글들을 보면 뭐 얼마를 버냐, 아니면 뭐 일거리가 얼마나 되냐, 그런 댓글들을 많이 봤었어요.
요리교실이. 네. 예. 예. 예.
용진 씨가 그걸 다 답해주기는 좀 그렇고, 얼마를 버냐는 제가 대비를 하고, 그건 밝히기 좀 그렇잖아요, 그죠?
아, 예. 그렇죠.
예, 그렇죠.
미움을 살 수 있어서.
지금 같이 일하시는 분이 몇 명이시죠? 편집까지 해서?
세 분 정도 계시죠.
3명.
예.
처음부터는 혼자 했었잖아요.
원래는 완전 카메라 들어주는 거는 친구한테 부탁하고, 예, 편집은 제가 하고 이런 식이었습니다.
친구한테. 아, 여기가 이제 용진 씨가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하는 멘트 하는 곳이군요.
그렇죠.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거기 앉아서 하시는 거고.
어우.
구독자분들이, 저도 구독자이지만 좀 궁금한 것이 뭐냐면, 컨텐츠를 보면 한 사람하고만 인터뷰를 하는 것이 아니라 네 사람, 다섯 사람까지 출연을 한 걸 보면 한 컨텐츠에 시간이 굉장히 많이 들어갈 것 같은데, 평균적으로 얼마 정도 시간이 소요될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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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게 빨리 되는 거는 3, 4일 안에 되는 것 같고, 느리다 하면은 2달까지도 갔어요.
네.
보통 유튜버들이 오늘 뭘 찍자 해서 뭐 요리 유튜버면 장 보는 컷 해가지고 장 보고 그다음 뭐 요리 준비하고 뭐 이런 컷들이 있는데, 저는 그게 아니라 친일파를 인터뷰하고, 친일파 인터뷰하러 간 다음에 바로 재벌을 인터뷰하고, 이렇게 해서 천천히 영상이 껴맞춰지는 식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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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시간이 그러면 하나의 영상 할 때 거의 일주일 정도 시간이 걸린다라고.
예. 그렇죠. 근데 이제 일주일 있으면 하나의 영상이 나오는 게 아니죠. 여러 개의 영상이 나오는 거죠.
아, 그러면 여기서 궁금한 게 그 촬영 스케줄도 굉장히 조금 힘들 것 같은데 용진 씨 하루에 몇 시간 정도 주무시나요?
예. 예. 저는 이제 습관을 고쳐야 되는데 한 2시에 자서, 예.
2시에 자서 새벽 2시요?
예, 새벽 2시, 3시에 자는 것 같고, 일어나는 거는 9시?
네. 거의 그럼 7시간 정도.
예, 그 정도 자는 것 같아요.
근데 새벽에 2시에 자서 9시에 일어나면 굉장히 피곤이 안 가셨을 건데
어떻게 하지?
제가 해봐서 알아요.
<laughs> 아니, 7시간 잤는데도, 예, 쌓이고.
예. 피곤이 계속 쌓이죠. 예, 따로 운동하거나 취미생활 같은 건 꿈도 못 꿀 거고.
그렇죠, 없죠. 그런 건.
촬영 장비가 굉장히 많은 걸로 보이는데요.
예.
저기 혹시 저기 그 녹색의 계단 있잖아요.
예.
여기는 비상탈출구인가요?
아니요, 그냥 화장실 가는 거예요.
아, 화장실 갈 때 이 계단을 이용하나요?
예. 힘들어요.
굉장히 힘들 것 같은데요.
넘어진 적도 있어요.
아, 저는 처음에 여기 사무실 왔을 때 그 장기 매매나 그런 유튜브도 찍으셨잖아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찾아올 때 그 탈출하는 비상 탈출구로 생각했었습니다.
아, 아니, 그런 건 아니고.
지금 이 사무실은 임대로 지금 들어가 계신 거죠?
예.
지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지하면 조금 싼 걸로 알고 있는데 여기 얼마 정도
예. 여기 비싸요.
비싸다요?
여기가 관리비가 일단 7만 원에 월세가 100만 원인데 세금 계산서를 요청해서 10만 원 해서 117만 원씩 내죠.
관리비 7만 원.
전기세나 이런 것도 아무래도 컴퓨터가 있다 보니까 좀 나오는 편이어서 그것도 한 6, 7만 원 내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렇군요.
여기가 제 자리고요.
아, 네.
여기가 피디님 자리인데,
저처럼 똑같이 자료 그 자리 정리를 잘 안 하시네요.
예, 되게 더럽게 써요.
누가 그러더라고요. 똑똑한 사람들이 자리 정리를 잘 안 한다고.
무지하게 똑똑하네.
<laughs> 그러면 회의 같은 것도 하시잖아요.
예.
회의 같은 거 하실 때는 어디서 하시나요? 회의실이 따로 없는 걸로 보이는데
원래 커피숍이었는데 요즘은 또 그게 안 되니까.
커피숍에서 회의를 했었다고요?
예, 원래는.
아, 원래는.
근데 여기서 이렇게 동그랗게 앉아서 보통 얘기 많이 하고 뭐 적고 이렇게 하는데, 저는 약간 회의보다는 빨리빨리 그냥 움직이는 쪽이어가지고.
네. 네. 아, 네. 네.
회의가 필요하긴 합니다. 예.
대형 유튜버이시잖아요. 지금 200만, 그죠?
예.
199만이니까.
그렇죠.
예. 제가 알기로도 유튜버들 중에서 조금 잘 나가시는 분들은 차를 보니까 외제차를 많이 끄시더라고요.
예. 아.
근데 용진 씨는 아반떼잖아요.
예.
<laughs> 그러니까 저도 그게 좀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충분히 아반떼를 탈피할 만한 소득은 될 것 같은데 아반떼를 고집하는 이유가 네.
예. 예. 제일 편하고요, 일단. 그리고 솔직히 얘기해서 차라는 거는 어디다 자랑하거나 뭐 제가 20대 초반도 아니고 뭐 그걸로 뭐 야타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예. 네, 그렇죠.
그걸 사봤자 보여줄 수 있는 사람이 노준영 대표님.
네.
그거 제가 안 사는데요.
아, 그렇죠.
그걸 사서 뭐 어디다 씁니까?
네. 아,
저한테는 필요 없는 거다.
네.
왜냐면 그래봤자 인터뷰 따로 가니까 그 벤츠 타고 인터뷰 따로 가는 것도 좀 연비도 그렇고요.
네. 네. 그렇죠.
별로예요.
근데 이제 서울에서만 움직이는 게 아니라 지방도 많이 왔다 갔다 할 것 같은데 그때는 고속도로 탈 때 사실 조금 승차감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좀 떨어지지 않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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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좋은 차를 제가 탄 적이 없고 승차감이 그거에 비해서 떨어지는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그리고 승차감 좋자고 제가 뭐 스포츠카를 살 수는 없잖아요.
아, 네. 네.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차라리 차를 안 사고 그냥 모으는 겁니다.
네.
이게. 예.
제가 개인적으로 알기로는 돈을 저축을 많이 해서 어머님한테 많이 이렇게 드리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예. 거의 뭐 다 나갔죠.
아, 요번에 아파트 가격이 많이 올랐죠.
예. 예.
집을 혹시 구매했나요?
저는 구매하진 않았습니다. 예. 다른 사람들이 사는 건 많이 봤어요.
사는 건 많이 봤다.
예. 모르겠어요. 좀 뭐 잡는다고 어쩌고 하는데 원체 그런 거에 몰라요?
네.
관심은 있는데 어렵잖아요, 되게.
그렇죠. 네, 맞습니다.
부동산 유튜브도 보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좀 부탁드리고 싶어요.
네.
좀 재밌게 해주시면 젊은 사람들 이해하기 쉽게 하면은 그러면 진짜 다들 그거에 관심이 있으니까.
네. 네. 예. 예. 그 부동산이란 그 품목이 사실 조금 어려워요.
예. 예.
그러니까 용진 씨도 저번에 부동산에 대해서 저한테 이렇게 좀 문의를 했었잖아요.
그렇죠.
제가 중개업자는 아니지만.
예.
근데 관심이 있는 사람이거나 어떤 부동산 쪽으로 갑자기 일이 생겼을 때나 찾아보지 평소에 찾아볼 만한 재미있는 항목들은 아니거든요.
맞아요. 예.
이제 많은 유튜버들 중에 부동산 유튜브가 성공하는 게 쉽지는 않습니다.
맞아요.
예, 근데 저는 조금 다르게 하고 싶어서 이 1탄 컨텐츠 중에서 200만 유튜버는 사무실을 어떻게 운영을 하고 어떤 규모를 갖고 있을까라는 거였어요.
예. 예. 예.
이게 오늘 1탄이었습니다.
저 땡구 <laughs> 좀 잡아주세요.
근데 이것도 구독자분들이 좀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 제가 이제 용진 씨 그 유튜브를 처음 봤을 때 나눔 그 있잖아요.
예.
도우미.
아, 다드림? 예, 예.
예, 다드림. 그거를 한번 보고, 아, 굉장히 젊은 친구가 정의롭구나, 좀 남을 좀 도와주려고 하는구나, 그런 걸 보고 좀 매료가 됐었거든요.
음, 음, 예, 예,
근데 장기 매매라든지 뭐 이제 여러 좀 자극될 만한 영상들이 좀 있었잖아요.
예. 그렇죠.
그게 의도된 것이었나요? 아니면 진짜 그 사람들 거를 파헤쳐서 선의의 피해자가 없도록 하는 것이 목적이었나요?
예, 예. 솔직히 얘기해서는 반반이었던 것 같습니다. 난 진짜 그것을 알려드림으로 난 무조건 뜰 거야, 난 해낼 거야 이 생각을 하면서 남들이 못할 게 뭘까, 남들이 귀찮아서 못하는 거나 아니면 힘들고 무서워서 못하는 게 뭘까 하면서 예, 그거를 파헤친 건데 생각은 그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예. 네. 네. 예. 예.
그걸로 인해서 나 때문에 피해자가 없을 거야.
아, 네.
예. 근데 사실은 목적은 솔직히 그렇게 해서 어떻게든 떠보려고 그랬던 것 같기도 합니다.
네. 아, 근데 그건 되게 솔직한 발언이시라 좀 깜짝 놀랐습니다.
예, 예.
네.
<laughs> 예,
사실 저도 유튜브를 하면서 제가 부동산 전세 사기라든지 이런 걸 올린 목적도 전 순수하게 이 부동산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다 알거든요.
예, 예.
그래서 매년 전세 사기가 나오잖아요.
그렇죠.
이거를 보고 한 사람이라도 안 당했으면 하는 바람에서 올렸었던 거고, 사실 용진 씨가 장기 매매를 그걸 보고 저도 되게 깜짝 놀랐었던 게, 아, 이런 것들 때문에 그래도 한 사람 두 사람이라도 당하지 않는다면 굉장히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음, 예. 어, 맞아요. 아, 그런 의미 있는 영상이었죠.
예, 예. 되게 바쁘신데도 불구하고 저한테 시간을 좀 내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사실 제가 용진 씨를 이제 제 요번에 새로운 컨텐츠에 첫 번째 주자로 이제 부탁을 드리는 이유는, 제 구독자가 이제 한 3,500명 정도 되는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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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예.
대부분 40대에서 이제 50대 분들이 많아요.
아, 모르시죠.
이제 부동산 쪽이니까.
예, 예.
그래서 젊은 분들이 또 부동산도 많이 알았으면 좋겠고, 이 정보들을.
음,
그래서 용진 씨를 통해서 젊은 구독자분들이 좀 많이 들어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아, 예. 굉장히 저도 다음 이해도 궁금하네요. 다음
2회는요. 2회는 이제 사기를 많이 당하세요.
예.
젊은 사람들이나 나이 든 사람들이. 자진 취재까지 다 해놓은 상태예요.
부동산계의 진용진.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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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치겠다.